안녕하세요, 하림아빠입니다. 2022년 DJI의 첫 번째 드론은 영웅들을 위한 드론이었습니다. 2022년 3월 21일 우리 시간으로 저녁 10시에 DJI에서 새로운 드론을 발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루머에서 4월에 출시한다고 했던 미니3가 몇 주 먼저 발표되는 것은 아닐까 생각하고 기대했는데요. 티저 이미지와 영상에서 미니3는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산업용이 아닌 영웅들을 위한 드론, 소방관이나 인명구조, 다양한 산업활동에서 사용 가능한 드론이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이번 DJI의 새로운 산업용 드론은 매트리스 30입니다. 2020년 5월 매트리스 300이 발표된 이후 2년 만에 발표된 산업용 드론이었는데요. 더 작아지고 더 멋진 기능으로 무장한 드론이었습니다. 매트리스 300도 접이식이었는데 이제는 더욱 경량화되어서 매빅 3와 매트리스 300의 중간 크기의 드론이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RC 플러스라는 조종기와 DJI Dock도 발표되었는데요. 물론 개인적으로 살 일도 없고 만져볼 일도 없지만 이번 발표로 어떠한 새로운 기술들이 탑재되었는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체의 기본적 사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로 세로 크기는 47cm, 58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21cm 정도 됩니다. 무게는 3.77kg 정도 되고요. 최대 이륙 중량은 4kg입니다. 최대 속도는 초속 23m입니다. 최대 바람 저항력은 초속 15m이고요. 최대 hovering 시간은 36분, 최대 비행 시간은 41분이라고 합니다. 방수 방진 등급은 IP55이고요. 작동 온도는 영하 20도에서 영상 50도까지입니다. 접었을 때 뒤쪽 arm이 앞으로 오죠. 이게 RTK 안테나를 뒤쪽 arm으로 넣은 것 같습니다. 매트리스 30과 매트리스 30T의 큰 차이점은 이 적외선 카메라의 유무라고 볼 수 있겠어요. hovering 시간은 36분이지만 최대 비행 시간은 41분입니다. 바람 저항력은 초속 15m이고요. 최대 고도 7000m까지 가능합니다. 최대 속도는 초속 23m, 하방 프로펠러는 아래에 향합니다. 이렇게 되면 핸드 이착륙은 좀 어려울 것 같죠? 아무래도 산업용 드론이다 보니까 손에 들고 날리기보다는 바닥에 착륙시키는 그런 방법을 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측면에서 보니까 이 프로펠러가 좀 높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핸드 이착륙을 하면 또 할 것도 같은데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IP55 등급으로 방수 방진이 뛰어나고요. 영하 20도에서 영상 50도까지 악천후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런 불구덩이라도 드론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방관이나 이런 특수한 임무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잘 사용될 수 있을 드론으로 보여요. Dual vision 센서와 TOF 센서가 한 쌍씩 6개 방향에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OcuSync 3 Enterprise는 4개의 내장 안테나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4G dongle도 옵션으로 추가할 수가 있어요. 최대 비행거리는 FCC 기준 15km, CE 기준 8km입니다. 3개의 카메라가 묶여 있는데요. 줌 카메라, 와이드 카메라, 레이저 모듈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기체 상부에 FPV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DFOV 161도인 FHD 30프레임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와이드 카메라는 2분의 1인치 CMOS 센서와 4K 30프레임의 영상을 찍을 수 있고요. 줌 카메라는 16배 광학 줌까지 되고 최대 200배의 하이브리드 줌이 가능합니다. 사진은 8K가 가능하고요. 비디오는 동일하게 4K 30프레임이 됩니다. 열화상 카메라도 달려 있고요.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달려 있어서 1.2km 범위에 있는 거리를 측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확도는 0.2m라고 해요. 저조도 환경에서 FPV 카메라로 야간에도 잘 비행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스마트 저조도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어두운 데서 찍은 사진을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매트리스 30T에 있는 적외선 카메라로 이렇게 열화상 카메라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활용해서 전방의 위치와 거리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장점도 있나 봐요. TB30 배터리는요, 용량 5880mAh에 26.1V이고요. 6셀의 LiPo 배터리입니다. 무게는 685g이고요. 자체 발열도 되고요. hot swap이 가능하며 400회 충전 사이클을 갖는다고 합니다. BS30 배터리 스테이션이 있는데요. 무게는 4kg 정도 됩니다. TB30 배터리와 WB37 배터리를 같이 충전할 수 있는데요. IP55 등급입니다. TB30 배터리는 20에서 90%까지 충전하는데 30분이 걸리고요. 100% 충전하는 데는 50분이 걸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평소에 사용할 때 배터리를 100% 다 사용하지 않죠. 20에서 90%까지 충전하는 걸로 계산한다면 기체를 비행할 동안 여분의 배터리를 충전을 시작한다면 비행이 끝나기 전에 완전 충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혁신이라고 생각돼요. 배터리를 두 쌍만 있으면 계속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4쌍의 TB30 배터리와 한 쌍의 WB37 RC 플러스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RC 플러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좌우에 3개씩 커스터마이징 버튼이 있어서 줌이나 열 화상을 바로바로 상황에 맞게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을 것 같아요. IP54 방수방진 등급이 있고요. 영하 20도에서 영상 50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를 두 종류를 사용해서요, hot swap이 가능합니다. 연속적으로 임무를 사용하는데 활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4개의 안테나가 달려 있어서 비디오 전송을 쉽게 할 수 있고요. 여기에 cellular 모듈을 장착하여서 4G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비행도 가능합니다. 7인치의 LCD 터치스크린이 달려있고요. FHD 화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는 1200 칸델라의 제곱미터이고요. 배터리는 내부 배터리와 외부 배터리 두 종류가 있는데요. 내부 배터리는 6500mAh에 7.2V이고요. 2시간 충전해서 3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부 배터리는요, 4920mAh이고요. 7.6V, 그리고 WB37이라는 외장 배터리를 추가할 수 있는데요. 내부 배터리와 외장 배터리를 같이 써서 hot swap이 가능합니다. RC 플러스의 방수 방진 등급은 IP54이고요. 동일하게 영하 20도부터 영상 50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산업용 드론인데 정말 작고 가벼워져서 다양한 상황 가운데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요, 매트리스 30 패키지는 9,999달러, 그리고 매트리스 30T 패키지는 13,999달러라고 합니다. 매트리스 30 패키지는 1,200만원부터 하고 매트리스 30T 패키지는 1,700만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저는 취미용 드론을 날리다 보니까 비싼 가격이다 생각했는데 산업용 드론을 날리시는 분들께는 이 가격이 정말 저렴한 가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DJI Dock도 발표되었는데요. 이전에 에보의 에보 네스트라는 그런 dock가 있었고요. 그리고 스카이디오에도 스카이디오 Dock이라는 녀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의 단점은 에보 네스트는 에보2라는 기체를 활용해야 했고 스카이디오 Dock은 스카이디오 2, 스카이디오 2 플러스 기체를 활용하여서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 두 기체가 촬영용으로는 손색이 없는 좋은 기체이지만 산업용으로는 약간 부족한 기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멋있는 매트리스 32라는 기체를 발표하면서 DJI Dock이라는 멋진 자동화 모듈도 만들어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무엇이냐면 자동으로 이 dock에서 매트리스 30이 비행을 하고 이곳에 착륙을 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됐다가 또 비행할 수 있는 그런 무인 자동화 드론 시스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받침에서 충전과 냉각 장치가 들어있고요. 이 뚜껑이 좌우에 열리면서 드론을 보호합니다. DJI Dock는요, 최대 7km의 반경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방수방진 IP5호 등급을 받아서 영하 35도에서 영상 50도까지의 온도 범위에서 드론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이 dock에 기체가 착륙한 이후에 10에서 90%까지 충전하는데 25분이면 된다고 해요. 클라우드 플랫폼 관리로 무인으로 이 드론을 운영해서 어떠한 산업시설이나 장치들을 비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해요. TEC 에어컨이 들어있어서 빠른 충전 동안 배터리가 과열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DJI Dock이 발표는 되었지만 발표 영상을 보니까 4분기에 출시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광각 보안 카메라가 달려있어서 카메라를 통해 드론의 상태를 볼 수 있고요. 통합 기상 관측소가 달려있어서 풍향을 볼 수 있습니다. LTE 네트워크 카드 슬롯이 있고요. 내부에 무지향성 안테나가 4개 있습니다. 그리고 RTK 모듈도 있고 엣지 컴퓨팅 확장 슬롯도 꽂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듈식으로 되어 있어서 유지보수에도 용이하다고 해요. 발표할 때 보니까 DJI Dock이 매트리스 30 버전은 29,999달러, 매트리스 30T 버전은 33,999달러라고 합니다. 기본 버전이 3,600만원인 것이죠. 그런데 원래 다른 브랜드에서 이런 걸 하면 막 억 단위도 넘어간다고 해요. 이 가격이 엄청 저렴한 가격이라고 합니다. DJI가 또 이렇게 고급 기술로 생태계를 파괴했네요. 어떻게 보셨나요? 매트리스 30, 뭐 저는 날릴 일이 전혀 없겠지만 다양한 산업 현장이나 구조 활동에서 잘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산업용이 아닌 영웅들을 위한 드론이라는 이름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이 드론을 활용해서 많은 도움이 필요한 곳에서 사람을 살리는 용도로 잘 사용되는 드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몸 상태가 좋지 못해서 목소리가 안 좋은 점은 양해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발표에서 미니2를 기다리면 되겠죠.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